치, 치, 오빠 박수 좀 쳐라. 치, 하, 치, 하, 하. 야, 이쪽 볼래 이쪽 볼래 가운데는 턱 펴갖고. 아, 그래도 언니 보고 할까봐요. 아하. 1년 넘어 그 마음 진정가요. 늘 전하던 그 마음 진정인가요? 바닷가를 거닐며 주고받던 그 추억 잊을 수가 있을까요? 돌아설 때 눈물 짓던 당신이라면 영원토록 영원토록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 아하, 오빠 박수 줘. 치, 치, 치. 아하, 주, 주. 아하, 주. 아하, 치. 요즘 따라 그 진정인가요? 돌아서던 그 마음은 진정인가요? 오솔길을 거닐며 주고받던 그 사랑 잊을 수가 있을까요? 돌아설 때 울음 참던 당신이라면 잊으려고 잊으려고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 아유, 괜찮았어요? 참, 요즘에 송가인 가수님이 이렇게 부르는 거에. 아유, 오빠들도 집에 TV 있나 봐. 그러면은 이제는 제가 이 노랭이가 좀 그 TV도 많이 나왔어요. 봤어요? 언니 끄덕끄덕 하는 게 진짜 봤다는겨? 안 봤다는겨? 봤쇼? <laughs> 제가 박서진 가수 뒤에서 백장구를 쳐갖고 열린음악회 3회 출연하고 전국노래자랑 5회 나갔다니까. 근데 대가리가 이렇게 까만 가발을 뒤집었었더니 이 노랑 대가리로 이렇게 다니니까 몰라. 그래서 TV 저기 유튜브에 뛰어다니는 거는 검정 가발 써갖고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장구 치다가 나왔어요. 장구 치다가 장구 선생하다가 이제 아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각설이가 너무 좋아가지고 나왔네. 그래서 좀 이따가 제가 장구 치면서 노래도 해드릴게요. 아 제가 장구 치면서 노래하는 거 못 보셨죠? 유튜브에서만 보셨지? 실제로 못 보셨을 거야. 그러면 큰 돈 주셨으니까 언니가 좋아하는 노래 내가 하나 불러줄라네. 뭘로 불러줄까? 아무 거면 돼? 사람들이 물어보면 생각이 없어. 갑자기 물어보면 몰라요. 그랬고 <laughs> 어? 달래강? 그래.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은 제가 다 나와요. 그래도 요년이 그래도 대가리는 똑똑해가지고 <laughs> 아는 노래 많네. 그러니까 달래강 한번 갈까? 그동안 생각하고 계세요. 언제 물어볼지 몰라. 그러니까 여기 엄마들도 내가 언제 물어볼지 몰라. 그러면 대답을 해야 되네. 어? 내가 뭔 노래를 듣고 싶다는 거. 갑시다. 달래강. 차려! 경례! 아 저기 가서 한 20 며칠을 했더니 목이 가라앉아가지고 아직 덜 나왔어요. 될 수 있으면 목을 안 쓰려고 그래. 여기서 꾀꼬리 같은 목소리를 들려주려고 했는데 지금도 에이 거려가지고 제가 <laughs> 조금 목소리가 두껍긴 한데 그래도 괜찮죠 오빠? 어? 뭐라고 웅얼웅얼거리는 거야 오빠? 꽃가라는 입어가지고. <laughs> 그러면 갑시다. 지! 아서! 시! 시! 사! 사! 아사! 사! 사! 시! 아사! 박수! 한번 해보지. 키 맞춰주세요. 사랑한다고 아사! 그토록 그곳 숨기며 하늘을 아쉬운데 날마다 그리워 흘린 눈물이 강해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아, 바람도 불 때도 서러워 울고 잔다. 달래감 애달픈 사람. 아다 아니 이렇게 옷 벗은 사람은 안 잡혀가나? 무서워. 아다 아다 마이나 강강해보지 사랑 못하고 그토록 숨기려 가는 줄 알고 있겠. 날마다 그리워 흘린 눈물이 강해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아, 바람도 불 때도 서러워 울고 잔다. 달래감 애달픈 사람. 날마다 그리워 흘린 눈물이 강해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 바람도 불 때도 서러워 울고 잔다. 달래감 애달픈 사람. 아려 정지. 아, 이게 귀에 웽웽거리는 게 좀 하이가 높은가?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네. 어머, 참, 우리 젊은 우리 나라를 지키는 군인 아저씨들이 와셨네. 그래. 아우, 반가워. 이렇게 푸릇푸릇해가지고. <laughs> 왜 이쪽에 앉으니까요, 괜히 내 눈이 막 밝아진 것 같아. 그래도 이 누나가 이게 노래한다고 이렇게 온 거지? 아이고, 야, 씩씩하다. 아이고, 그러면은 우리 저기 군인들이 좋아하는 그 노래, 이제 젊은 거 말고 조금 나이 먹은 거 좀 신청해. 괜히 젊은 거 했다가 나 쪽팔린다 진짜. <laughs> 그럼 젊은이를 위해서 노래 뭐 한번 해볼까? 저기 그래도 뭐 좋아하는 거 있어? 어? 멈췄다고? 예, 아니 요즘 젊은 애들도 이런 거 좋아해? 아 그래? 아 그래. 아 다행이다. 사랑해 누구나 그 손으로 와 스스로를 자신에게 실망해 모든 걸 잘할 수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없대. 인생 지금이야. 예! 야, 안 넘어졌어? 예! 예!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막막한 시간에 어려운 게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에 뛰는 대로 하면 돼. 하지만 더 이상 친구들도 환자를 한번 인생아. 영이라는 필수 영원한 가슴에 뛰는 대로 가면 돼. 너의 이별의 아픔이 뭐냐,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차려 경례. 야, 그래도 우리 젊은 군인들이 이렇게 웃어주니까 참 좋네. 그래. 근데 우리 이따가 혹시라도 출출하면 PX에서 싸게 먹는 건 아는데 우리 젤리도 좀 하나 먹고 가이. <laughs> 아, 우리 나도 이 나라를 지키는 군인 아버지를 둔 사람이요. 그래서 나도 유공자 자녀라서 군인들을 너무 좋아하네. 그리고 힘내고, 아, 우리 백골부대는 테레비도 나온 거 나도 알고 있네. 그래서 많이 봤어, 백골부대. <laughs> 가는겨? 아니 뭘 궁뎅이를 두 번, 다 두 곡 부르고서 가냐? 아, 우리 집구석이 지금 이제 돌아가려고 그러는데 이제 공연이 막 들어가니 우리 장구도 좀 하나 세팅해줘. 제가 장구 치면서 노래하는 게 특기네. 그리고 공연물도 있는데 그거는 좀 이따가 보여주려고 그래요. 좀 위에다가 올려줘요. 다 보이게. 그러면 장구 치면서 우리 한 곡 불러줄게요. 자, 와, 야, 군인들도 있고 여기 보니까 휴가철 맞이해서 젊은 분들이 많네. 그러면 젊은 노래를 하고 또 엄마들이 좋아하는 그 옛날 노래로도 장구 치면서 한번 불러드릴게요. 아, 여기 왔다. 머리 좀 매고 멋있네요. 휴가 오셨어요? 아니면 면회 오셨어요? 아니면 저 보러 왔어요? 제가 누구예요? 어? 지랄하고. <laughs> 그 이름표 갈았더니 몰라보네 그래.
여기 임자 있어. 가만히 있어. 여기 임자 있으니까.
어? 임자 있다고?
어.
나는 임자 있는 거는 건드리지를 않네.
임자 있네. 대한민국 원신 건드리고.
그래도 임자 있는 것들이 나한테 껄떡거리기는 해도 나는 임자 있는 걸 건드리지는 않네. 그러면 <laughs> 노래를 한 곡 장구 치면서 한 곡 갈게. 아유, 거기서 실실 웃지 말고 좀 앉으면 안 돼요? 나는 저기 서 있는 사람만 보면 왜 이렇게 가슴이 벌렁벌렁거리는지 모르겠어. 어? 아, 금방 한 곡 듣고 토끼고 한 곡 듣고 우리 저쪽에 가 있었는데 세상에 무슨 저 호랑이보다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응? 뭘 노랭이? 아이고 참. 그래, 노랭이가 호랭이보다 더 무섭겠어요? 응. 엿이 무섭네. 엿소리만 하면 호랑이보다 더 무섭게 뺑소니 치네. 그래갖고 엿을 못 팔아먹어. 그러니까 그래도 이 공연자가 조금 잘한다 싶으면 그래, 하나 3,000원, 두 개 5,000원짜리 하나 사주면 우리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 가려고? 오빠 가려고?
아이 씨발. 뭐 저.